재영이가 몰았던 차 브레이크 오일선이 빠져 있었다더라고.
차에 무슨 문제가 있었다.
아무래도 단순 사고가 아닌 것 같아. 씨씨티비 확인했더니 사고 전에 검은 차 한 대가 따라 붙었더라고.
그러면 그 새끼가 재영이를 죽인 겁니까? 누굽니까? 누가 감히 내 아들을.
지금 알아보고 있어. 아직 확실한 건 아니니까 좀 기다려봐.
누군지 잡히기만 하면.